컬러폴드는 천 조각을 접어서 주어진 패턴을 만드는 논리 퍼즐입니다. 문제는 40개가 준비되어 있으며 점점 어렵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퍼즐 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적절한 난이도의 문제를 고른 뒤 천 조각을 접어서 문제 카드의 패턴을 만들면 됩니다. 하지만 기억해야 될 규칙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자, 천에는 수직이나 수평으로 나 있는 검은색 선과 대각선 방향으로 나 있는 흰색 선이 있는데, 천을 접을 때는 이 선 방향으로만 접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선이 없는 곳으로 접는 것은 반칙입니다. 자, 문제 카드에 보이는 사각형만 보이게 만든다면 위치가 정확히 맞지 않아도 성공입니다. 난이도 높은 문제일수록 주어진 모양을 무시하고 들어가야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이 문제는 이 4개의 사각형만 보이게 접으면 되는데, 이렇게 안으로 접고, 이렇게 안으로 접고, 또 안으로 접으면 가려지네요. 생각 좀 해볼게요. 이렇게 접으면 4개의 사각형만 보이게 할 수 있죠? 정답. 다른 문제도 생각하면서 풀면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여기까지 컬러폴드였습니다.